무슨 일이 생겨도 놀래서 뛰거나 달아나면 안 돼요. 얼어! 얼어! 얼어!
지 혼자 상금 먹으려고 저러는 것 같은데요.
오징어 게임 시즌2 뭐가 문제일까요? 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시즌1을 그렇게 잘 만들어 놓고 이게 뭔 짓거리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아서 감독의 인터뷰를 좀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정답이 있더라고요. 시즌1이 끝난 뒤 감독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난 오징어 게임에 아주 질렸습니다. 시리즈를 집필하고 제작하고 연출하는 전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두 번째 시즌을 만들 생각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황 감독은 촬영 당시 이빨이 6개나 빠질 정도로 고생했다고 합니다. 중고가 88만원짜리 노트북, 그것마저 내다 팔아야 할 정도로 생활고에 시달리며 아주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이었기에 당시 그가 받았을 압박감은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당사자 외에는 짐작조차 불가능한 무게였겠죠. 2008년도부터 구상했던 작품을 무려 13년 만에 완성해냈으니 감독 입장에선 아주 지긋지긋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질렸다는 표현을 했겠죠. 동시에 너무 행복하기도 했을 겁니다. 자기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냈으니까요. 하지만 이 엄청난 성공은 생각지도 못했던 좌절을 안겨주게 됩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기사를 하나 볼까요? 넷플릭스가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 기록을 세운 오징어 게임 제작진과 출연진에게 보상으로 일회성 보너스를 지급했다. 오징어 게임 제작비는 2,100만 달러, 수익은 9억 달러였습니다. 약 249억을 들여서 1조 670억 원 정도를 번 거죠.
It sounds so romantic.
근데 보너스라고 나온 게 HBO 드라마의 탑 배우들이 받는 1회 출연료보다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To me.
감독은 오징어 게임으로 번 1조 670억 원 중 약 2억 원만을 손에 쥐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볼까요? 오징어 게임에 우승했는데 456억이 아니라 한 500만 원만 받게 된 겁니다. 그럼 무슨 생각이 들까요? 우승했으니까 처음엔 당연히 기쁘겠죠. 그러다 이내 씁쓸해질 겁니다. 손에 쥔 500만 원을 보면서.
이런 감독의 심리 상태는 LA 타임스와의 인터뷰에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처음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제 드라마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래서 뭐, 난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있잖아 라고 생각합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심경의 변화를 일으킨 황 감독은 시즌2를 만들 생각이 없다는 입장을 철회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밝혔죠. 확실히 더 나아졌어요. 그래서 하기로 한 거죠. 만족스러운 액수였습니다. 이 정도만 말할게요. 더 많은 돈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돈 벌려고 만든 겁니다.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돈 벌어야죠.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고 받아내야죠. 여기서 포인트는 그렇기 때문에 시즌1과 시즌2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13년 동안 다듬고 다듬어서 만들었던 시즌1, 애초에 계획조차 없었던 시즌2, 오징어 게임 참가자 이병헌, 우승 이후 프론트맨이 된 이병헌. 분명 동일 인물이지만 게임을 대하는 태도가 아예 달라진 것처럼 황 감독 또한 그렇게 된 겁니다. 쉽게 말해 시즌1의 황 감독과 시즌2의 황 감독은 다른 인물입니다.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기로 결심한 목표, 그게 다르니까 도착지 또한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오징어 게임 시즌2는 출발부터 첫 단추를 잘못 끼웠습니다. 시즌1의 엔딩과 자연스럽게 이어가려고 한 것 같은데 개인적인 호불호를 떠나서 이 선택은 시즌2를 대하는 감독의 태도 그 자체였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감독은 시즌2 내내 가장 쉽고 빠르고 편한 길만을 선택했습니다. 당연히 많은 고민을 했겠죠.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결과만 놓고 봤을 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딱지치기남. 감독은 오징어 게임에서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던 딱지치기남을 시작부터 제거해버렸습니다. 이 인물을 어떻게 그려야 할지, 어떤 서사를 부여해야 할지, 어떤 역할을 맡겨야 할지 수많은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었겠지만 여러 갈림길 속에서 가장 쉽고 빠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게임은 가위, 바위보, 하나 빼기입니다.
약간의 서사를 부여한 뒤 바로 제거해버린 거죠. 고민과 함께. 문제는 이러한 기조가 영화 내내 이어졌다는 겁니다. 만약 룰렛 게임에서 딱지치기남이 아닌 성기훈이 죽었더라면 아버지를 죽였다는 과거를 말이 아닌 실제로 보여줬더라면, 그렇게 시즌2 전체를 딱지치기남의 스토리로 채워나갔더라면 그럼 어땠을까요? 누가 죽어도 이상치 않을 상황, 그러니까 최소한 긴장감은 계속 이어지지 않았을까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아는 대명제.
주인공은 초반에 죽지 않는다.
왜? 초반에 죽으면 주인공이 아니니까. 근데 주인공이 러시안 룰렛을 한다. 후반에도 긴장감이 떨어질 판인데 그걸 초장부터 하고 있으니 긴장감이 끼어들 틈이 없는 거죠. 긴장감이 전부인 러시안 룰렛을 긴장감이 생기지 않을 상황에 우겨 넣은 건 앞서 말했던 대로 딱지치기남을 빨리 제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첫 차부터 막차까지.
사채업자에 대한 설정도 너무 이상합니다. 딱지치기남을 찾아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하철을 2년을 뒤졌다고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2년이라고요. 2년.
그게 무려 2년 동안이라 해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성기훈이 주는 돈을 공손하게 받아가기만 하는 건 그럴 수 없다고 봅니다.
그 명함.
보통 이런 경우엔 간전보다가 협박을 하든 죽여버리든 어떻게 해서든지 성기훈의 돈을 노리는 게 일반적일 텐데 그냥 너무 쉽습니다. 시즌1과 다르게 착하고 순한 사람이 됐어요.
피맛도 좋던데 한 사발 받아다가 오늘 밤 선짓국이나 끓여 먹어야겠다.
강새벽한테 사기치던 브로커도 똑같습니다. 갑자기 너무 착한 사람이 됐어요. 아니 지가 언제부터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꼴랑 2년밖에 안 지났는데 사람이 이렇게 변합니까?
최소한 4천 이상은 있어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돈은 저번에 주신 걸로 충분합니다. 돈으로 될 거면 내가 진즉에 더 달라고 했지.
그리고 성기훈은 또 어떤가요? 2년 동안 찾아다녔으면 뭔가 그럴듯한 계획 하나쯤은 세웠어야 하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이거 진짜 총이에요?
그냥 오타쿠처럼 총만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준호가 나타났고 어찌어찌해서 다시 게임에 참가하게 됐을 뿐 치밀한 계획 따위는 전혀 없었습니다.
널 쏜 놈이 누구?
시즌1의 참가자는 대부분 납득이 될 만한 인물들이었습니다. 각자의 사연들이 아주 잘 녹아들어 있었죠. 경마장이나 전전하며 인생을 허비하고 있던 성기훈, 주식하다 나락으로 떨어진 조상우, 힘들게 탈북했음에도 소매치기가 될 수밖에 없었던 강새벽, 임금 체불에 시달리던 알리, 후배에게 배신당한 뒤 조직에게 쫓기던 덕수. 단편 단편이었지만 이들의 사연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즌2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설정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시즌1과 비교하면 그 내용이나 깊이, 자연스러움, 설득력 등등 모든 게 부족합니다. 마치 포켓몬의 로켓단을 연상시킬 정도로 소개들이 아주 짧고 빠르게 스쳐 지나갑니다. 우린 엄마와 아들. 나는 타노스. 나는 코인으로 사기를 쳤지. 나는 유튜버한테 낚였지. 내 빚은 100억이나 된다니.
아무나 100억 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더 큰 문제는 참가자들의 캐릭터가 재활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탈북자가 끼어있고 목사는 비슷한 계열의 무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빌런이었던 조폭은 약에 찌든 래퍼로 변했고 공평하게 따까리가 하나씩 붙게 되죠. 와이프와 남편은 엄마와 아들로 대체되었습니다. 상우를 대신할 또 다른 동네 친구가 기훈과 함께하기도 하죠. 이건 시즌1의 구성 요소를 조금씩만 바꿔서 그대로 재탕한 겁니다. 아니 그리고 참가자 모집을 대체 어떻게 하길래 서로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엄마와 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커플이 같이 참여하질 않나, 알바할 때의 인연이 게임장으로 이어지질 않나, 코인 방송을 하던 유튜버와 그 유튜버 때문에 돈을 날린 사람, 약쟁이 래퍼와 그의 팬들 등등.
여자는 여자지.
시즌1과 비교하면 서로 엮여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사채업자의 말에 따르면
너도 알잖아. 요 몇 년 사이에 내 돈 꼬간 놈들 거의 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
참가자 상당수가 해피캐피탈에 채무가 있었던 것처럼 보이죠. 이걸 바꿔 말하면 참가자 대부분이 그 근처에서 모집되었다는 소리입니다. 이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시즌1과 달리 설정이 너무 빈약합니다. 급조한 티가 나는 거죠. 보통 이런 경우엔 배우에게 기대려고 합니다. 그래서 캐스팅이 화려해지는 거고요. 하지만 배우들의 인지도는 포장지에 불과합니다. 연기파 배우들을 대거 출연시켜봤자 본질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이야기가 시작되면 포장지는 벗겨지기 마련이고 그 안에 알맹이가 중요해지는 법이니까요. 강새벽과 성기훈, 새벽과 덕수, 지영과 목사, 상우와 알리.
도망이 아니라 독립한 것뿐이야. 주님 모셔.
기훈과 상우, 일남과 기훈, 이들 사이에서 벌어졌던 복잡 미묘한 갈등과 대립, 유대, 그리고 배신 등등. 시즌1의 인물들은 거미줄처럼 아주 촘촘하게 엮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즌2는 너무 단편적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시즌1의 목사가 극도의 바람을 유발할 수 있었던 건 지영이라는 캐릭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사였던 아버지에게 가정폭력과 성적 학대를 받았던 지영, 사람들에게 막말을 서슴지 않았던 목사, 동료를 위해 희생을 택했던 지영, 누구보다 이기적이었던 목사. 목사가 극혐이란 딱지를 받을 수 있었던 건 대비되는 두 인물이 뒤섞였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즌2의 무당에겐 그런 게 없습니다. 지영이 같은 파트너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만큼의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가 없는 겁니다. 3D에서 2D로 스케일이 바뀐 거죠. 입체적이었던 목사와 평면적인 무당, 둘에게 느끼는 감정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합니다. 덕수와 타노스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둘 모두 빌런이지만 타노스 쪽이 모든 게 너프되어 있습니다. 비주얼도, 연기력도, 설정도, 관계도, 파워도 뭐 하나 덕수를 능가하는 게 없습니다.
내 밑으로 들어와. 원래 우리 한 팀으로 꽤 괜찮았잖아. 응?
내게 밝혀줘 그린 라이트.
너 때문에 깨졌잖아, 이 개새끼.
여기까지 기어들어온 주제에 어디다 대고 훈계질이야?
그리고 시즌2에서 제일 어이없던 장면. 아들에게 버림받은 장금자와 프론트맨이 대화하던 이 장면.
안 왔어요?
우리 아들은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것만 보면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전 상황과 이어지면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박용식은 분명 다른 사람들에게 끌려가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예요. 엄마!
근데 이걸 눈앞에서 보고 있던 엄마가 마치 아들에게 버림받은 듯한 표정을 지어버립니다. 물론 필사적으로 저항했으면 떨어져 나왔을 수도 있겠죠. 근데 박용식을 끌고 가던 두 명이 그걸 가만히 보고만 있겠습니까? 놓치면 지들이 죽는데. 그러니까 박용식은 엄마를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그걸 눈앞에서 다 지켜봤던 엄마가 아들이 날 버렸어 이러고 있었던 거죠. 옆에 있었던 프론트맨은 한술 더 떠서
아들이 너 버린 거 아님?
이러면서 극 했던 거고요.
안 왔어요?
우리 아들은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시즌1의 게임들 속엔 저마다 다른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체제와 룰에 대한 복종을 강요했고, 그 후 OX 게임을 통해 주최 측에 대한 분노를 잠재운 뒤 책임 전가를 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들은 참가자 니들의 선택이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했죠. 불공정을 받아들이게 만들었던 뽑기, 주최 측이 뒤로 빠진 뒤 참가자들끼리 서로 죽이게 만들었던 줄다리기 등등. 시즌1의 게임들은 게임 자체로도 흥미로웠지만 그 안에 여러 의미가 부여되며 체계적인 빌드업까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시즌2엔 그런 게 없습니다. 그저 새로운 게임만 있을 뿐이죠. 매 게임마다 반복되던 OX 게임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시즌1에 나왔던 OX 게임과 비교하면 그 무게감이 거의 깃털 수준이니까요. 심지어 긴장감마저 없죠. 그저 좌우로 가른 채 대립만을 보여줄 뿐입니다. 극적인 장치 하나 없이 서로가 징징대며 말싸움이나 할 뿐이죠. 물론 여기에도 정치적인 메시지나 이념들이 들어있긴 합니다. 하지만 너무 얄팍하다는 거죠. 좀 심하게 말하면 분량 때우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매 화마다 나오는 변신 로봇의 변신 장면처럼 말입니다. 이건 앞서 말했던 러시안 룰렛을 떠올리게 하기도 합니다. 긴장감이 전부인 러시안 룰렛, 긴장감이 전부인 찬반 투표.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긴장감. 시즌1에서는 프론트맨이 살던 고시텔 벽에 그림 한 장, 그리고 책상 위에 책 한두 권으로 세계관을 확장시키는 게 가능했습니다. 그 정도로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었죠. 상당한 공을 들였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주요 참가자들의 최후 또한 이야기 초반부에 모두 담겨 있었는데, 욕조에서 자살을 시도하던 상우는 똑같이 비에 젖은 채 자살을 했고, 밀린 임금을 달라고 요구하다 사장의 돈을 뺏어 달아났던 알리는 게임 속에서 상우한테 똑같이 당한 뒤 최후를 맞이합니다. 조직에게 쫓기다 다리 위에서 뛰어내렸던 덕수는 징검다리 건너기를 하다 다리에서 떨어져 죽었고, 브로커의 목에 칼을 댔던 새벽은 목에 칼을 맞고 눈을 감게 되죠.
간만에 할머니한테 돌려보냈어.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암행어사의 존재부터 해서 여러 가지의 것들이 마치 숨은 그림 찾기를 하듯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즌2에선 그런 디테일을 찾아내기가 힘듭니다. 물론 있기는 합니다. 선장이 몰던 배에 진행요원을 상징하는 색들이 깔려있고, 하필이면 그 배가 오징어잡이 배라던가.
실병 소리를 말고 이거나 입어. 그만도 그놈의 신배서
그렇다면 혹시 이 배가 장기 밀매와 관련되어 있는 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설정들.
왜? 쓸만한 게 없어?
아님 388번 강대호의 해병대 기수가 총기 난사 사건과 관련된 해병대 1140기라는 설정.
아까 전에 가져오지 못 가는.
조금 더 딥하게 찾아볼까요? 기훈이 거주하던 모텔의 조명은 핑크색이었고 그 안의 배치 또한 오징어 게임의 내부와 닮아 있었습니다. 진행 요원들이 거주하던 방의 모습과 흡사했죠. CCTV로 주변을 관찰하던 모습 또한 프론트맨의 모습 그 자체였고요. 뻥 뚫어진 모텔 내부에서 총질할 때를 보면 온통 핑크색으로 둘러싸여 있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방 안쪽에 돈을 가득 쌓아둔 모습은 마치 돼지 저금통 안에 우승상금처럼 보이기까지 했죠. 한마디로 기훈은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이후 프론트맨과 똑같은 방식으로 비슷한 구조의 게임장을 만들어 복수를 계획하고 있던 겁니다. 그렇게 자신이 만들어낸 게임장에서 딱지치기남을 제거하는 데도 성공했고요. 핑크색 탈을 쓰던 노을이가 핑크색 옷을 입고 가면을 쓴 진행요원이 되었다는 것 또한 의도적인 설정일 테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보면 상상력을 자극시키는 장치들이 많이 들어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비교 대상이 시즌1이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양과 질로 봤을 때 확연히 떨어지거든요. 다시 말하지만 시즌1과 시즌2의 출발점이 서로 다르기에 목적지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너프된 겁니다. 시즌2의 목적지가 완성도가 아니라는 건 확실하니까요. 그리고 이 모든 걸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게 황 감독의 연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화면 때깔은 좋을지 몰라도 디테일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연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앵글을 어떻게 따냐에 따라, 조명을 어떻게 치냐에 따라 배우들의 연기력이 플러스가 되기도 마이너스가 되기도 합니다. 현 시점 연기력 원탑이라 생각하는 이병헌, 그 이병헌의 연기마저 어색하게 보이는 장면들이 있다는 건 정말 큰 문제입니다.
이제 더 큰 상금을 받고 나갈 수가 있는데. 이제 더 큰 상금을 받고 나갈 수가 있는데.
기훈의 친구도 연기를 정말 잘하지만 어떤 장면에선 국어책을 읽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다 같이 살아서 여길 나갈 수 있는 기회는 다시 없을지도 몰라요.
그건 양동근도 예외가 아니고 대부분의 배우들이 이 장면에선 연기를 잘하는데 저 장면에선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주 그냥 들쑥날쑥합니다. 이건 연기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연출의 문제지. 그리고 이 또한 연출의 영역인데 주제가 너무 노골적입니다. 여러 주제들이 은은하게, 은유적으로 녹아내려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를 못하다 보니 게임이 들러리가 된 겁니다. 집중도 안 되고 재미가 없는 건 그 때문인 거죠. 숙소에 선을 그어 빨강과 파랑으로 나누고, 이건 뭐 선거철도 아닌데 게임 끝날 때마다 투표를 강요하고, 노골적으로 성기훈을 떠보던 프론트맨은 참가자한테 긁혀서 감정 컨트롤도 못하고, 돈 벌러 왔다는 사람들이 돈을 포기하고, 그것도 모자라 기훈을 따라 나서 총질을 하질 않나. 모든 전개가 그냥 너무 쉬워요. 그래서 평면적이라는 겁니다.
제가 감독이었다면 시즌2를 이렇게 만들었을 겁니다. 주인공은 공유. 딱지치기남을 전면으로 내세우는 거죠. 그가 진행요원이 되는 과정. 진행요원으로 지내면서 아버지의 머리에 총구를 겨눌 수밖에 없었던 극한의 상황. 그 후 인간미를 잃고 폭주하는 모습. 다시 세상 밖으로 나와 참가자를 모집하는 그림까지. 그러다가 성기훈을 찾아가 러시안 룰렛을 하는 거죠. 그렇게 화면이 블랙아웃되고 크레딧이 올라가며 얼마 뒤 총소리가 나는 거죠. 누가 살아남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시즌3는 프론트맨의 스토리로 가는 겁니다. 그가 오징어 게임에 참가해서 얼마나 처절하게 우승자가 됐는지, 돈이 생겼음에도 와이프를 살리지 못했을 때의 그 좌절감, 절망감, 그 후 프론트맨이 되어가는 과정. 그걸 스타워즈의 다스베이더처럼 풀어나가는 거죠. 그리고 시즌3의 엔딩도 성기훈으로 끝내는 겁니다. 다른 참가자와 똑같이 다시 카메라 앞에 선 성기훈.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서사를 만들어낸 뒤 복수를 시작했으면 얼마나 재밌었겠습니까? 시즌4에서 복수를 시작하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열린 결말로 끝내도 좋고 아예 돈을 더 쏟아부어서 극장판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하는 겁니다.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아쉬워서 그래요. 풀어나갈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데. 물론 감독의 입장도 이해가 갑니다. 리뷰 초반에 말했던 대로 성공의 열매를 나눠먹지 못했다는 건 생각보다 타격이 크거든요. 현실에서의 황 감독은 성기훈이 아닌 프론트맨이 되기로 결심한 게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성기훈이 되고 싶은 마음도 여전히 남아있기에 이런 선택을 했다고 봅니다. 시즌2를 만들 생각이 없다는 입장 철회를 하며 했던 말. 확실히 더 나아졌어요. 그래서 하기로 한 거죠. 만족스러운 액수였습니다. 이 정도만 말할게요. 더 많은 돈을 받았습니다. 이 말에 대한 변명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잘 들어. 나는 비록 돈을 취했지만 성기훈을 통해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이야기를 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엉망이 된 거죠. 하지 않아도 될 변명을 하느라 주제를 노골적으로 내세우니 게임이 뒤로 밀려날 수밖에요.
리우군의 다락방이었습니다. 한마디만 더 하자면 시즌3에서 성기훈이 프론트맨이 되는 일 따위는 벌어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다스베이더는 이병헌 하나로 충분하니까요. 기왕 복수하기로 한 거 깔끔하게 다 부시고 터트린 뒤 이 핑크모텔로 돌아와서 조명 켜고 손님 받는 모습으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